넥스트페이 지광철입니다. 네, 빼고요. 아, 이 오늘 제가 가만 돌아보니까 제가 처음 이제 NP 패밀리가 되면서 이런 자리가 있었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저도 와가지고 아, 선배 기업들이 저렇게 하는 걸 보고 야, 나는 팁스만 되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팁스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은 아기 유니콘 단계잖아요. 그래서 아, 뭐 아기 유니콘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B라운드 성공하신 분들 볼 때, 아, A 라운드를 성공하신 분 봐도 야, 진짜 A 라운드만 성공해도 성공이 되겠다. 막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벌써 뉴페를 만난 지 3년 차가 넘어가면서 이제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거 보니까 얼마나 이렇게 아빠들이 또 패밀리들이 노력해 주신 거에 어떻게 보면 성장으로 보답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이제 오늘 유니콘 기업 선발이 된 거에 대해서 이제 노하우 공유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까 일부 타임에 보니까 다 IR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많은 투자자들이 와 계신 기회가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저도 좀 IR 같이 <laughs> 앞을 조금 달려보고 짧게 줄인 다음에 이제 노하우를 살짝 공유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넥스트페이는 오프라인 매장을 위한 DX 솔루션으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AX까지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저희는 이제 오로지 오프라인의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 공간 사업자들을 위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9년 8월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창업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코로나가 왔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기간이 저희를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게 끝날 쯤에 또 AI가 와버렸어요. 그래서 배 대표님이 말씀하실 때 아, 이제 귀담아 이제 제 귀에 또 꽂히던 단어가 어, 될 놈은 된다. 예, 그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저는 그걸 믿고 아침마다 아, 될 놈 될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장에서 가장 큰 문제는 사람 인력이 없다라는 게 이제 큰 문제고요. 이런 문제들은 소상공인들이 늘 겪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일할 만한 사람 찾기도 어렵고 또 일할 만한 찾았다 해도 또 오랫동안 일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그리고 이제 뭐 디지털 전환 시대를 넘어서 AI 전환 시대로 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 기업, 우리 가게, 우리 뭐 매장들이 어떻게 AI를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막연한 두려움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가장 큰 우리가 이제 retire 할 때 되시는 분들 선배님들 보면 가장 큰 판단의 미스가 아, 이제 전역하면 내가 와이프를 위한 멋진 카페를 만들어줘야지 3년을 견디시는 분을 못 봤습니다. 네, 가정을 지키냐 가게를 지키냐 하다가 대부분 가정을 지키게 되시는데요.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지속 가능한 솔루션으로 보호해드릴까, 더 유지해드릴까, 더 성공할 수 있도록 해드릴까 하는 마음으로 창업하고 오늘도 그런 고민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AI 기술로 여러분들이 매장을 운영할 때 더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하게 하는 솔루션을 만들어보자. 이 시장은 벌써 420조가 넘는 시장으로 성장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한국에도 작년 말에 푸드테크법까지 이제 열리면서 더 큰 시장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해외에 훨씬 더 기회가 많은 것을 포착하고 있고, 저희가 2년 전부터 이제 뉴욕에다가 연락사무소를 놓고 안테나를 운영하고 있는데, 아, 이제는 실리콘밸리로 나갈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이번 CES를 다녀오는 길에 제가 또 실리콘밸리에 아지트를 할 만한 곳을 좀 물색하고 왔습니다. 이제 미국도 이제 키오스크 같은 이건 문화거든요. 근데 안 쓸 수가 없게끔 되는 환경으로 전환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우리는 AI까지 붙여서 매장이 운영할 수 있는 AI 기술도 도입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6년간 내재된 기술은 이제 주문하는 기술, 주문을 통합하는 기술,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IoT나 로봇을 연동하는 이 네 가지의 핵심 기술을 가지고 이제 사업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는 클라우드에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AI 때문에 엣지 상태에서 표준화 데이터를 AI가 잘 쓰도록 가공하는 일들이 이제는 기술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들이 어떻게 보면 디커플링 돼 있고 사일로가 발생됐을 때 이런 걸 어떻게 잘 모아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전에 우리가 빅데이터 사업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AI가 잘 쓸 수 있는 정제된 데이터로 모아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그걸 가설을 하고 이제 모으기 시작했는데, 결국은 매장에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처럼 GPT를 쓰면서 계속 데이터를 넣어주고 똑똑해지고 나의 맞춤형으로 가면 좋지만 이렇게 오프라인 계신 분들은 그러기가 좀 어려워요. 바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데이터를 넣어드리면 스스로 매장이 똑똑해지는 기술을 우리가 가보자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설로 세워서 ontology라는 개념으로 저희가 쌓아주다 보니까 진짜 똑똑해지더라. 그래서 이제는 저희 기술뿐만 아니라 연대되는 기술도 통합하는 과정을 가고 있고, 이걸로 하반기 매출을 이제 작년 하반기에 올해 크게 할 걸 생각하고 하반기에도 매출을 좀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부 차원에서 모두의 AI를 꿈꾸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오프라인 매장도 오프라인 시장도 그걸 받을 준비를 하고 있고, 훨씬 더 큰 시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오늘도 열심히 뛰고 어제도 IR하고 오늘도 IR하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세 가지 분야로 기술을 이 시장에 침투시키고 있고, 저희가 지금까지 잘해왔던 DX 솔루션으로 cash cow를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ontology 중심의 어떻게 에이전트로 사업을 확장하고 중심 사업을 갖고, 이제 미래에는 이제 우리가 retire하고 가게를 차릴 게 아니라 가게도 로봇의 AI에게, physical AI에게 맡기는 형태로 가보자 라는 형태의 미래적 비전도 같이 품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작년에는 아기 유니콘으로 저희를 선발해 주시고, 이제 국가 AI 거점에서 선도기업 딱 한 군데의 자리를 뽑는데 저희가 또 영광스럽게 이제 국가 AI 허브, 서울 AI 허브에 저희가 가게 됐고, 그래서 이제 2월이면 또 저희가 대대적인 또 리뉴얼 한 번 더 성장하고 진화하는 시간을 가질 목표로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이 BM이 한국에서만 먹히는 게 아니라 그럼 과연 글로벌에도 먹힐까? 여러분들 아시는 슈퍼노바에서 저희가 6,000개의 스타트업들이 쟁쟁이 전 세계에 있는 대회를 치룰 때 본선에서 당당히 저희가 월드 3위를 해서 세금 안 떼고 5천만 원이 딱 통장에 꽂힌 순간 역시 두바이 달러가 최고구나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샘 알트먼이 예전에 이제 중기부 장관님을 약속하고 22년 말에 한국의 스타트업 중에 AI 기업을 자기가 직접 뽑아서 미국에 어떻게 보면 보내서 더 성장시키겠다라고 해서 여기서 아마 대표님들 중에 샘 알트만 앞에서 IR 해본 대표님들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런 기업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10대 기업으로 선발이 돼서 이게 어떻게 보면 또 AI로 저희가 거듭날 수 있는, 또 변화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그래서 저희가 성장하는 이런 시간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진짜 우리는 운이 좋구나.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성숙돼 보면 기술도 보편화될 수 있고 하지만 운이 따르는 기업들이 이 트렌드와 맞았을 때 큰 성장을 이루듯이 저희가 그 운을 쫓아서 뭐 여기저기 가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다 보고 준비된다면 그 트렌드와 맞았을 때 폭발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술적 진화도 이렇게 됐고요. 여기서 이 장표는 뭐 제가 여러 파트너들 만날 때 성장의 이제 저희 로드맵을 보여드리는데요. 창업 이후에 어떻게 보면 신보나 중진공, 이제 초기 창업 패키지를 다 하시는, 그다음에 도약, 그다음에 우리 그 뉴패러다임을 팁스 할 때 만났거든요. 그래서 뉴패러다임을 만나고 만나기 전과 후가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기관 투자를 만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폭풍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거는 아, 이거를 milestone을 정해놓고 가야 되겠다. 이미 정해놓은 milestone에 우리의 프로젝트를 넣어서 라임을 이렇게 만들어서 build up을 시켜야 되겠다. 여러분들께 제가 아기 유니콘의 노하우를 공유해 드린다면 성장 트랙을 정확히 우리의 몸에 맞춰가지고 설계해 놓고 그 설계에 맞는 도전 과제들 해놓고 이제 심사가 이루어질 때 그것들을 알이 맞게끔 우리의 성장이 잘 표현이 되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AI 기업이 되려면 AI R&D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걸로 매출을 만들어야 되겠죠. 글로벌이 되려면 글로벌 나가봐야 되겠죠. 대회도 해보고 매출도 만들어보고 이런 것들을 국가에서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는 거 안에서 우리의 로드맵에 맞게 그거를 적정하게 운영하는 게 그게 노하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창업부터 작년, 재작년까지는 이제 100배 성장을 했는데 저희가 올해 목표가 100억이 목표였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100억을 어떻게 만들지? 근데 갑자기 정부가 상반기에 없어져 버리셔가지고 과연 우리가 이걸 달성할 수 있을까? 그래서 다들 웃긴다 했어요. 우리 내부적으로도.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강남 기업은행 우리 지점장님 와 계신데 우리가 어렵게 어렵게 성장하는 걸 다 몸으로 보셨어요. 또 투자사도 봐주시고. 그런데 저희가 당당하게 올해 117억을 찍는 순간 아, 우리가 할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올해 26년은 300억 가까이를 찍어보겠다는 과감한 도전으로 지금 내부를 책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짜 이런 아기 유니콘이 될 수 있을까? 아기 유니콘에서 리얼한 유니콘으로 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꿈은 크게 꾸고 열심히 하고 우리가 그거 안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뭐 누구도 하는데 뭘 이룰 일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기 유니콘이라는 사업은 여러분들 다 알겠지만 제가 이걸 겪어보면서 느꼈던 게, 예, 빨리 끝내야 되겠네요. 짧게 하기로 했는데. 이거 무려 4차에 걸친 심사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이 헤비한 과정을 겪고 거의 저희가 지금 외부 회계감사를 일부러 하고 있는데 그 수준으로 심사를 봅니다. 그래서 그냥 만만하게 볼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평균적으로 지금 350개사가 있고 4.1, 1대 1, 뭐 4.3대 1 정도 되고 뭐 3억에 50억 정도의 크레딧을 주는데 대신 기업들 보니까 320억 정도의 value로 50억 이상 투자받고 44억의 매출과 30명 이상의 사람들의 평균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이 아기 유니콘이 될 건가라는 거는 여기 이제 위아래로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기 유니콘 사업이 자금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에서 통하는 검증 자산으로 썼으면 좋겠다. 여러분들께. 그래서 검증과 활용과 이걸 적극적으로 이제 아기 유니콘이 되고 나면 이제 투자사분들이 열심히 이제 콜을 해주시니까 그때 이제 그거를 증명하는 시간들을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구글 드라이브를 보니까 굉장히 많은 문서들을 준비해서 이제 도전하고 도전이 이제 됐는데 결국은 이게 평가 당일날 굉장한 이 뭐랄까 발표를 해야 되잖아요. 그 시간이 최종인데 그때 매년 기보나 중기부가 바라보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투자사 대표님께 전화 드려가지고 혼자 하지 말고 요번 연도 키워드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다 알려주시니까 그냥 혼자 하지 말고 반드시 키워드를 물어봐라. 저도 여쭤보니까 글로벌과 사회공헌이었다. 이게 마지막 질문으로 꼭 오더라고요. 저희는 미리 장표를 준비해놓고 살짝 보여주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증거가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노하우라면 꼭 대표님과 상의해가지고 <laughs> 발표에 참여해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근데 요번 26년은 제가 25년 말에 아기 유니콘 선발된 기업만 대전에 모았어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게 사업 명칭과 사업 종목이 좀 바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기 유니콘이 없어지고 이 유니콘 브릿지라는 상품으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브릿지 상품은 예비부터 창업 7년 차까지 모두 도전할 수 있도록 좀 열어놨고요. 그렇지만 중복 사업으로 가능하도록 만들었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업을 이렇게 왜 바꿨나라고 보니까 이제 정부가 찔끔찔끔 지원해줬다가 유니콘이 안 나오겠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늘어놓는 유니콘 브릿지를 열어놓고 넥스트 유니콘 프로젝트로 1,000억씩 밀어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름을 참 잘 지었다. 예, 넥스트 유니콘, 넥스트 페이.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선정이 목표가 아니라 성장을 증거로 이제 만드는 정부 지원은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거에 라벨을 달아준다. 성장을 어떻게 보면 증거를 누적해 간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milestone을 꼭 연초에 반드시 물론 연말에 정해야 되지만 해놓고 그 목표를 위해서 달성한다, 예, 달려간다면 여러분들도 누구나 이 자리에 서서 내년에 이야기 나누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